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에이셔코인 분석해 드릴 건데요. 지난 12월 고점을 찍고 다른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주구장창 하락을 맞이하면서 큰 폭으로 떨어졌다가 이제 겨우 다시 반등세를 보이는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구간에서 어떤 방향성으로 대응을 해야 할지 궁금하실 텐데 그 내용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뉴스를 보시면 가상자산 트럼프 효과 끝났나, 미국 경기 우려에 해킹까지 겹악재가 겹치면서 하락에 대한 불안감이 점점 더 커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불안감을 통해 공포 탐욕지수는 10까지 떨어지면서 매우 공포 장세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며칠 동안 급락이 계속해서 지속되면서 시장의 불안감을 더해갖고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마라 이런 말이 있지만 이제는 시장에서 어느 정도 공포 장세까지 왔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이 조금씩은 모아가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하락을 했지만 도미넌스도 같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이 전체적으로 가격 방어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냥 부정적으로 보지 마라 말씀을 드리겠고, 앞으로는 더 큰 폭으로 오를 수 있으니 분할 대응만 잘해도 무릎부터는 매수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비중 조절을 잘 하셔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28일 비트코인 7만 달러 옵션 만기일입니다. 월봉 마감 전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할 수 있을지 주목이 되는데요. 적어도 월봉 마감 이후부터는 장세가 바뀔 수 있겠지만 지금부터 미리미리 대비를 하셔야지 급등이 나오기 전에 선취를 하실 수 있으니까 풀매수를 잡기보다 일부라도 잡아서 수익을 만들어 놔야지 나중에 급하게 포모가 오지 않고 차근차근 모아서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에이셔 차트 분석해드리면 우선 지난 8월 상장 이후 두 차례의 상승을 거치면서 다시 한번 제자리 그 이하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 반등이 나왔지만 지금 여기서 걸쳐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구간에서부터 다시 한번 구름대를 뚫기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겁니다. 물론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유의미한 반등으로 치기에는 아직까지는 애매하지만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넘어주었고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이 나온다면 이런 구간까지도 다시 한번 노려볼 수가 있겠죠. 지금 현재 RSI 같은 경우 캔들과 반대로 상승 divergence를 만들면서 컨펌이 뜨고 여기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stochastic RSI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고개를 드는 모습이고 MACD 또한 고개를 들면서 이 구름대까지 다시 한번 돌파를 해준다면 결국에는 여기도 영선 위로 올라갈 겁니다. 지금 RSI 같은 경우도 50선 근처에 올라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과매수 구간까지만 찌르더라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얻어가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우선 지금은 1차적인 매수는 진행이 가능하지만 적어도 음봉 하나 뜨는 거는 보고 그 다음에 매수를 받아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이어서 4시간봉 차트로 보시면 다른 코인들과 비슷하게 200EMA 아래에서 계속해서 추세를 하방으로 꺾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가 지금 이 구간에서 하락 기울기가 점점 좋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 추세에서 다시 한번 retest를 시도를 했고 어쨌든 이 구간에서 지금 저항이 걸렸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추가적으로 돌파 이후에 안착하는 그림이 나와야지 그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이라 할 수 있겠고, 그 전까지는 다시 가격대는 밀려날 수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상단을 맞추면서 분할로 대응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현재 RSI 같은 경우 과매수 구간을 어쨌든 찌르고 있고 MACD 역시 다시 한번 치고 올리면서 stochastic RSI도 과매수 구간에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이런 식으로 돌리면서 떨어질 때 똑같이 이런 식으로 떨어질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추가 상승 한 번 정도 먹는다 생각하시는 분들만 들어가시기를 바라겠고, 여기서 만약에 떨어진다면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주워가시면 됩니다. 그 구간이 내일 2월 말이 지나고 다시 한번 3월 달이 될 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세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크게 어려운 부분 없으시죠? 자, 차트 분석 여기까지 해드렸고 추가 브리핑은 또 이후 영상에서 계속해서 대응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 간략하게 요약해드리면 현재 에이셔 같은 경우 다른 급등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과열 구간이지만 1차 매수 정도는 받아볼 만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눌릴 때 2차 매수를 받는 형태로 추세 따라 길게 홀딩할 만한 자리입니다. 두 번째, 현재 RSI와 MACD, stochastic RSI가 전체적으로 돌리는 그림이기 때문에 눌릴 때마다 담아가는 형태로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4시간봉 차트상 200EMA 아래에서 이제 겨우 고개를 드는 모습이니 본격적으로 돌파가 나온다면 그때부터 이제 추세를 따라서 길게 홀딩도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요약 내용이었고, 앞으로 불장전에 여러분들이 시드를 늘려갈 수 있는 좋은 구간들 계속해서 많이 올 겁니다. 그때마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분석해서 이번 불장은 좀 졸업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대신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